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 알림입니다. 쉽고 빠른 트롯 뉴스, 트롯 알림이 뉴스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긴 말 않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정수기 전문 업체인 청호나이스가 가수 임영웅님과 모델 계약을 일 년 연장했습니다. 청호나이스는 지난해 이천이십 년 사월 가수 임영웅님과 광고 모델 계약을 체결했었는데요. 청호나이스는 임영웅님을 광고 모델로 기용한 이후 마케팅 활동에 적극적으로 나섰었습니다. 그 결과로 청호나이스 관계자는 지난해 임영웅님과 광고 계약을 체결하고 임영웅님이 나오는 광고를 내보낸 오월 이십이일 이후부터 임영웅님이 광고에 출연하자마자 청호나이스 제품들의 반응이 매우 폭발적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광고 직후 당시 콜센터를 통해 접수된 제품 문의가 광고 방영 전과 비교해 약 사십 퍼센트, 하루 평균 판매량이 십오 퍼센트씩 증가했다고 밝히기도 했죠. 그러면서 청호나이스의 정수기뿐만 아니라 공기청정기까지 판매량이 계속해서 늘고 있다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다시 임영웅님과 모델 계약을 연장한 청호나이스는 올해도 임영웅님을 적극 활용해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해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